네, 안녕하십니까. 아, 춘천, 철원, 화천, 양구갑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원내 정책수석 허영입니다. 아, 오늘은 납북 귀환 어부 인권 침해 사건 진상규명 및 피해자 명예회복 특별법 관련해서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어, 추운 날씨임에도 불구하고 여수하고 속초에서 어, 열여섯 분의 납북 피해자와 그 가족 여러분들이 에, 오셨고요. 어, 그래서 어, 납북 귀환 어부 진상규명 및 피해자 명예회복 특별법 추진위원회, 어, 우리 올해 구십 세이신데 신평옥 어르신서부터 해서 여수에서 네 분이 오셨고 속초에서 열두 분이 오셨습니다. 아, 따뜻하게 환영해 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추진위원회 공동위원장이시면서 이번 특별법 법제화를 이끌어내시는데 큰 역할을 해주신 강원민주재단 최윤 이사장님과 김남덕, 김창근 우리 선배님도 함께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특별법은 어, 저를 제가 대표, 대표 발의를 하고 총 서른두 분의 국회의원께서 공동 발의에 참석을 해 주셨, 참여를 해 주셨습니다. 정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순서는 먼저 납북 귀환 어부 직접 피해자이신 어, 김영수 선생님의 말씀을 간략하게 듣고, 두 번째로는 어, 이 납북 귀환 어부 문제를 직접 이슈화하고 끝까지 함께하고 계신 우리 강원민주재단의 최윤 이사장님 말씀을 듣고, 마지막으로 제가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는 순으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김영수 선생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허영 국회의원님과 뒤에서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강원민주재단 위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동해, 남해, 서해 바다가 왜 시퍼렇고 왜 검푸르게 되었는지 아십니까? 그 이유는 우리 납북 어부들의 억울한 원통함으로 오십 년이 넘도록 가슴을 치며 통곡한 피맺힌 고통과 흘린 눈물이 스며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바다는 우리들의 억울한 통곡과 함께 파도치고 있습니다. 저는 열여섯 살 때 오징어 잡으러 바다에 나갔다가 납북된 후 일 년 동안 강제로 억류되었다가 속초로 귀환되었습니다. 남한으로 돌아올 때는 대한민국이 그동안 고생했다고 따뜻하게 반겨줄 줄 알았는데 국가는 어린 저에게 전기고문, 물고문, 그것도 모자라 몽둥이로 무차별하게 무지막지하게 두들겨 팼습니다. 어린 저는 모진 고문에 견디다 못해 저를 두드려 패는 수사관의 바지가랑이를 매, 바지가랑이에 매달렸지만 소용이 없었습니다. 저는 울면서 제발 때리지 말라, 말아달라고 눈물을 흘렸지만은 빨갱이 새끼는 죽어야 한다면서 고춧가루를 물에 태운 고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나이에 빨갱이가 되어 실형을 선고받고 이웃으로부터 저희 가족은 냉대와 멸시를 받는 사찰 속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군 입대를 한 후 장기 복무를 지원하자 보안사령부 소속에서 이유 없이 저를 끌고 가 서울에 있는 보안사령부 소속 서빙고 분실에서 전기고문, 물고문, 몽둥이 찜질을 하면서 왜 군인들을 포섭하고 군부대의 비밀을 수집하고 월북을 시도했냐 하면서 북한에서 받은 간첩 지령 그대로 임무를 수행하려고 하지 않았느냐고 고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죄명을 뒤집어 씌운 결과 결국에 저는 징역 십 년의 형을 받고 대구 교도소에서 감옥살이를 시작했습니다. 십 년의 형을 치르고 나서 속초에 오니 부모님은 돌아가시고 내 형제들은 빨갱이가 된 후 저를 버리고 어디론가 가버리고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저는 내 형제들의 행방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 후 보안사찰 대상자가 되어 주거지 제한을 받았고 마땅한 일거리, 일, 일거리도 없었습니다. 사회는 저를 빨갱이 전과자라고 외면하고 멸시와 냉대를 했습니다. 경찰들은 수시로 저를 사찰하고 감시를 했습니다. 저는 먹고 살기가 너무 힘들어 농약을 먹고 두 차례나 자살을 시도해 보기도 했습니다. 그동안 빼앗긴 내 인생이 제대로 펼쳐보지 못한 내 청춘이, 내 젊음이 너무도 억울하여 차마 죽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십 년 동안 당해온 이 고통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또 우리 납북 어부들의 고통이요, 그 가족들의 피맺힌 절규입니다. 우리들의 가족들도 억울한 한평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 형제가 납북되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혼을 당하고 직장에서 쫓겨나는 비인간적인 일들을 당해왔습니다. 우리가 북한에 가고 싶어서 갔습니까? 국가가 우리를 제대로 지키지 못해놓고 왜 우리를 무엇 때문에 빨갱이로 만들었습니까? 귀중한 우리들의 인생을 빼앗아 갔습니까? 그렇습니다. 국가도 진정 국민을 위한다면 속 시원하게 말해 보십시오. 우리 납북 어부들은 무슨 거창한 것을 무리하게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 우리들의 이 억울함을 하루속히 풀어달라는 것입니다. 저는 아직도 무고하게 누명을 쓴 십 년 동안의 옥살이 문제가 어떤 이유에서든지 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경제적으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어 그 트라우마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낯선 사람만 봐도 가슴이 저리고 숨고 살고 있습니다. 국가는 도대체 누구를 위해 있습니까? 피해자는 있는데 왜 가해자는 없습니까? 국가는 잘못을 인정하고 진정어린 사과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납북 귀환 어부들이 빼앗긴 인생, 이 억울함을 꼭 풀어주십시오. 그래서 특별법을 하루속히 만들어 제대로 된 진상 규명을 위한 조사와 함께 그에 따르는 마땅한 보상을 해 주십시오. 이 자리는 구십, 팔십 살의 노인들이 죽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발 부탁합니다. 늙은 우리들이 편안하게 두 눈을 감고 죽을 수 있도록 억울한 누명을 꼭 풀어주십시오. 우리들은 굳게 믿고 있습니다. 진정으로 국민을 아끼고 사랑하는 대한민국이라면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서 꼭 특별법을 만들어 주실 것을 눈물려서 간절하게 호소드립니다. 그래야만 동해 서해 남해 바다가 더 이상 시퍼렇게 멍이 들지 않고 아름답게 비출 것입니다. 특별법만이 우리 납북귀환 어부와 그 가족을 두 번 죽이지 않고 지킬 수 있는 길이라고 간절하게 호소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강원민주재단 이사장 최윤입니다. 어, 저희가 그 납북 귀환 피해 어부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한 지가 벌써 한 육 년이 됐습니다. 어, 처음에 이 문제를 저희들이 접했을 때는 정말로 부끄러웠습니다. 강원도에서 일어난 무자비한 국가폭력에 대해서 그동안 몰랐고 외면했던 것에 대한 부끄러움으로부터 이 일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조금 전에 김영주 선생이 말씀하신 피맺힌 절규는 단순히 이 한 분뿐만 아니라 지난 오십 년 이상 맺힌 납북귀환 어부 삼천이백 명의 목소리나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그 당시에 십 대, 이십 대였던 분들이 지금 팔십 대, 구십 대의 노인으로 벌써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고 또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지연된 정의는 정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에 많은 노력을 통해서 재심을 통해서 무죄도 되고 보상을 받았지만 아직 일부에 불과하고 시간이 너무 늦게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별법을 통해서 이분들의 하루라도 빨리 명예회복과 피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법을 만들기 위해서 여러 방면으로 노력을 했는데 결국 우리 허영 의원이 특별법 발의를 하셔가지고 이제는 문제의 해결의 실마리가 풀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자리를 통해서 그동안 피해를 받은 납북귀환 어부들과 그 가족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앞장선 허영 의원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납북 귀환어부 피해자 및 유가족 여러분, 춘천시 철원군, 화천군 양구갑 국회의원 허영입니다. 오늘 저는 대한민국 현대사에서 가장 비극적인 국가폭력 사건 가운데 하나인 납북 귀환어부 인권침해 사건의 진실을 바로잡고 피해자 여러분의 존엄을 회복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 곁에는 지난 수십 년간 간첩이라는 억울한 누명과 사회적 편견 속에서 피눈물을 흘려오신 납북 귀환어부 피해 당사자분들과 그 유가족분들이 함께 하고 계십니다.
아울러 피해자들의 곁을 묵묵히 지키며 이 법안이 나오기까지 헌신해 주신 납북 귀환어부 명예회복 및 피해보상 특별법 추진위원회 최윤, 김춘산 두 공동추진위원장님, 하광윤 강원민주재단 상임이사님을 비롯한 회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오늘 국가가 저지른 폭력 앞에 짓밟혀야 했던 인간의 존엄을 다시 세우고 지연된 정의를 바로잡기 위해 납북 귀환어부 인권 침해 사건 진상규명 및 피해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을 국회에 제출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협정 이후 생계를 위해 바다로 나갔다가 북한 경비정에 의해 강제로 납치되거나 태풍 또는 안개 등으로 방향을 잃고 월경했다가 북한에 억류된 우리 어부들이 무려 삼천육백여 명에 달합니다. 그들은 분단 상황으로 인해 발생한 불의의 피해자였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으로 돌아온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위로도 보호도 아닌 또 다른 시련이었습니다. 국가는 그들을 불법 월북자로 간첩으로 몰아세웠습니다. 영장 없는 불법 구금과 참혹한 고문, 비인간적인 가혹행위가 이어졌습니다. 강요된, 강요된 자백으로 범죄자가 되어야 했고 감옥에서 나온 뒤에도 수십 년간 정보기관의 감시와 사찰을 받아야 했습니다. 고통은 당사자에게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간첩의 가족이라고 하는 낙인은 연좌제가 되어 자녀들의 취업과 진학을 가로막았습니다. 대를 위한 가난과 차별까지 군사독재 정권은 평범한 우리 국민을 공안몰이의 제물로 삼아서 잔혹한 국가폭력을 자행했습니다. 이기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에서도 이 사건에 대해 직권조사를 결정하고 국가의 사과와 재심을 권고하였습니다. 그러나 권고만으로는 피해의 즉각적인 구제와 체계적인 명예회복의 한계가 명확합니다. 피해자분들 대부분이 이미 고령이십니다.
각자 재심을 청구하고 증거를 모으는 방식은 현실적으로 어렵고 이분들에게는 또 다른 고통이 될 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법적 강제력을 지닌 특별법을 통해서 국가가 주도적으로 책임을 다하도록 명문화하고자 합니다. 오늘 발의하는 이 특별법은 피해자들의 눈물과 유가족들의 절규를 담아 만든 치유와 회복의 법안이며 그 핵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무총리 소속으로 진상규명 및 피해자 명예회복위원회를 설치하겠습니다. 국가가 인정하고 책임질 수 있는 기구를 통해 체계적인 조사와 심사가 이루어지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피해자의 재심 청구를 지원하여 신속한 명예회복의 길을 열겠습니다. 일일이 재심을 청구하기 어려운 피해자들을 위해 위원회가 법무부 장관에게 직권 재심을 권고할 수 있도록 하여 형사 절차상의 무죄 입증을 국가가 돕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실질적인 보상과 의료 생활 지원을 법제화하겠습니다. 남북, 납북, 구금기간, 피해 정도를 고려한 보상금 지급은 물론 고금, 고문 후유증과 트라우마 치유를 위한 의료 지원, 생계가 어려운 분들을 위한 생활지원금 지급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는 국가가 해야 할 최소한의 도리입니다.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정부 관계자 여러분, 이 법안은 정쟁의 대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이념의 문제가 아니라 국가가 저질렀던 인권 침해를 바로잡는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국가가 이 국, 국민의 인권을 유린했던 과오를 씻고 헌법적 가치를 바로 세우는 일입니다. 피해자분들 중에 많은 분이 고령으로 세상을 떠나고 계십니다. 더 늦기 전에 살아계실 때 그분들의 한을 풀어드려야 합니다. 나는 간첩이 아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다. 라고 외치던 그 안타까운 목소리에 국회가 마땅히 응답해야 합니다. 오늘의 발의를 시작으로 이 특별법이 국회를 통과하고 공포되는 그날까지 피해자 유가족 여러분들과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국가폭력의 어두운 과거를 마주하고 정의와 존엄의 가치가 새로운 미래를 열어나갈 수 있도록 국민의 관심과 지지를 부탁드립니다. 끝으로 오늘 함께하신 피해자분들과 유가족분들께 국가는 아직 사죄하지 않았습니다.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을 대표하는 헌법기관의 일원으로서 국가의 공식적인 사과를 가슴 깊이 염원하며 진심 어린 사죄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죠. 네. 다, 다 오시죠. 네.
앞으로 가야 되네.
우리가 앞쪽으로 가시죠.
자, 제가 특별법 좀 제정해 주세요. 특별법 제정! 다시 한번 특별법 제정! 특별법 제정!